일, T, 그다음에 육.
응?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왜 푸시예요? 자, 여기 old building 안에 여기 조그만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엘리베이터를 열고 올라갑니다. 음, yerinha 집입니다. yerinha 집이에요. 여기는 yerinha 방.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두릉두릉두릉두릉 guest room. 아, nice smell.
음.
Nice smell.
이 smell이 어디서 오는 거야?
그리고 향초?
Um,
I got a gift from like a room spray.
그다음에 계단을 올라가면 <clears throat> 거실, 부엌, and then nice little terrace.
이거는 저녁
음.
I know you're a star. Where you go, I'll follow.
yerinha 너 옹알이 안 할 거야? 너 옹알이 아까 옹알이 해가지고 엄마가 갖고 왔는데 옹알이 해가지고 갖고 왔는데 옹알이 안 하면 어떡해?
옹알이, 옹알이.
어휴, 보름달 같은 우리 호빵걸. 까꿍. 찰떡 아이스 같아. 찰떡 아이스. 하도 하얘가지고. 그치? 아이고 이뻐라. 예린이 이쁘니 공주님 이쁘니 공주님. 이거 보세요. 예쁘죠? 예쁘죠? <laughs> 귀여운 베이비. 사랑해. 하늘만큼.
사랑한단 말 못하고 애태우던 그날들의 당신은 알고 있어.
습니까? 오늘 밤도
내일 밤도 그리고 다음 밤도 영원히
난 기다립니다.
어떤 말을 내게 해야 할까? 오늘도 나는 고민을 해봐요. 어떤 말을 네가 좋아할까? 웃음이 나네요. 그런 눈빛으로 날 보면 지금 내 얼굴 빨개지잖아요. 세 시간째 말없이 얼굴 맞대고 있죠. 행복한가 봐요. 그대는 beautiful, 모든 게 wonderful. 행복은 이런 거겠죠. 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 그대는 beautiful, 영원히 wonderful. 사랑이 이런 거겠죠. 고맙단 말밖에 못하네요. 좋아하는 건 뭐가 있을까? 어느새 그대의 모든 걸 알죠. 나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 아름다운 걸요. 많이 힘들지는 않아요. 사랑해서 그런 거예요. 서로의 질투와 믿음, 관심 모든 게 다 사랑인 거래요. 그대는 beautiful, 모든 게 wonderful. 행복은 이런 거겠죠. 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 그대는 beautiful, 영원히 wonderful. 사랑이 이런 거겠죠. 고맙단 말밖에 못하네요. 두렵긴 해요. 이렇게 행복한 우리가 갈라져 상상도 못할 그 외로움이 내게 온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상상도 못하겠죠. 모든 순간이 걸요. 그대는 beautiful.
만드는 김에 우리 family song 하나 만들자. 우리 family song 어때? 네가 비트 해주고 yerinha가 가사하고
얘가 가사
한 소절씩 만들기. What do you think?
아니 뭐 멜로디 라인 일단 만들어 놓은 다음에 가사를 쓰던가 하지.
이렇게. Cheers! What a night! 준혁이까지 Cheers! 주, 준혁이 Cheers 어디 갔어?
아, 디저트 와인이구나.
아, 맛있네.
오케이, cool. 시작. 애들 그리 down 돼 있어.
Something.
Something.
Shoulder, shoulder, swag, shake, and shake.
Shoulder. Back. Shake. <laughs> 와, 맛있어요.
No, no, yep, don't.
Sweet, pretty, cute. 그러지, 예린아. 아유, 귀여운 엄마.
하고 귀여워 엄마다.
아유, 징징댄다. 진석이는 아침에 일어나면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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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린이 침대 가가지고 예린이 옆에 저렇게 누워갖고 예린이 예쁘다고 쓰다듬어주고 내려온대요.
나중에도 사이좋게 지내야 돼.
그렇게 배워.
아, 미안하다. So it's so from here. 이렇게. Yeah. So this
What's that called? The second one.
코드가 아니야. 그냥 모양이야. So from here, this one goes up, this one goes down,
Uh, G.
and then G. So it goes. 음. 근데 이게 thing, the playing is
Mm.
yeah,
The three.
mm, first string. 둥,
맞나?
음.
음. G.
Uh, so yeah, this
오, 됐네.
Crying underneath the roof of stars.
Monica really liked this.
Crying underneath the roof of stars.
아, butterfly.
Butterfly, trickle through the tide. I fly by and carry out these words of mine.
아,
Keep me close and take me far, butterfly, butterfly, butterfly.
아, 귀여워.
Trickle through the tide.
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 음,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 파도가 높아서 좀 힘들지만 배도 때를 펴서 새벽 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 멈추는 일은 없어. 내게 닿기 전까진 나는 새벽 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어디서부터 멀어진 나 가늠도 안 가. 여긴 내가 온 곳. 음, 근데 여긴 나 혼자뿐이라도 나쁘진 않아. 무섭지 않아. 바다가 하늘인지 하늘이 바다인지 이젠 잘 모르겠어. 내가 넌지 네가 난지 돌아갈 길을 없어. 노란 바다를 향해 나는 새벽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배도대를 펴서 새벽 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 멈추는 일은 없어. 내게 닿기 전까진 나는 새벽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나는 새벽항해 중. 나는 새벽항해 중.